자, 유닛 12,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되겠습니다. 이 to 부정사는 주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주어라고 하지 말고 얘를 의미상 주어다라고 이제 하는 겁니다. 왜냐면 주어가 너무 많으니까 구별이 안 돼. 그래서 의미상 주어 이렇게 따지는 겁니다. 부정사, to 부정사는 이 동사를 행하는 주체, 부정사의 동사가 있는데 이 동사를 하는 주체가 있는데 얘를 문장 주어랑 구별해서 얘를 의미상 주어라고 한답니다. 의미상 주어와 <clears throat> 부정사는 주술관계입니다. 주술관계를 nexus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므로 A는 동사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의미상 주어가 문장의 주어, 목적어 등과 일치하면 문장에서 따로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 Further Study 41의 페이지 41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의미상 주어가 예를 들면 문장의 주어랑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문주, 의주가 문주랑 같아요. 자, I want, 나 원한다. 그죠? To swim, 나 수영하는 거 원해. 그죠? 잠깐만, 이거 왜 이러지? 이렇게. 이게 바로 의주와 문주가 같은 경우입니다. 맞죠? 의주, 문주. 표시 안 해요, 그러면. 별도로 표시하지 할 필요 없어. 이미 나와 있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의주랑 문장에서 있는 목적어. 문목이, 의주랑 문목이가 같은 거야. I want. 아, 잠깐만. I want. 나는 원한다. 그 사람이 수영하는 것을. 이렇게. 그러면은 수영하는 게 이제 그죠? 이게 문장의 목적어가 얘란 말이야. 이 사람이죠. 그러니까 뭐 똑같죠. 그럴 때는 굳이 쓸 필요가 없다. 굳이 쓸 필요 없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 의미상 주어가 일반인입니다. 일반인. 그죠? 무슨 말이냐? It is not easy. 쉽진 않아요. 뭐가 쉽지 않을까? To learn English. 영어 배우는 건 어렵습니다. 어렵죠? 그러니까 분명히 이 배우는 게 있는데 누가 배우냐? 보통 사람이. 일반인. 이럴 때는 굳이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경우가 아닐 때는 어떻게 쓴다? 이렇게 for 플러스 목적격 형태로 씁니다. To 앞에다가 이렇게 씁니다. To 앞에다가 앞에 와야 됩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중요합니다. 학생들이 이거 하는 것은, 학생들이 이거 하는 것은 따라가는 거죠. 따라가는 거죠. Keep up with, 따라가다. 뭐 뒤처지지 않다. 아이고 왜 뒤처지지 않다. 이런 뜻도 있고 뭐뭇을 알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Keep up with. 학생들이 뒤처지지 않는 것, 따라간다는 것은 중요하다. 그죠? 현대 디지털 트렌드를, 이 트렌드, 추세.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추세, 경향, 흐름. 네, 이런 뜻입니다. 현대의 디지털 흐름을. 자, 진정한 리더들은 지도자. 진정한 지도자. Make space. 공간을 만들어준다. 이 space 공간입니다. For others to shine. 다른 사람들이 빛날 수 있는, 다른 사람이 빛나는 공간을 만들어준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건 이렇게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할 수 있는 공간 이런 얘기죠. 형용사적 용법이구나. 그죠? 형용사적 용법. 그죠? 그래서 이거 동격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 명사는 to와 동격입니다. 그래서 빛날 수 있는 공간, 다른 사람들이 빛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아까 해석은 의미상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습니다. 학생들이 뒤처지지 않는다. 다른 사람들이 빛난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 단어가 바뀐다. 맞죠? 단어가 바뀐다. 자, 단어가 바뀐다는 것은 되죠? 단어가 바뀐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타동사네. 바꾸는 것은 자연가 바꾼다. 뭘 바꿔? 그들의 의미를. Over time. 쭉 시간이 흐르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뜻입니다. 자, natural, no wonder. 그죠? It's no wonder. 아이고. 그죠? 자연스러운 겁니다. 됐죠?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아이고, 여기 있네.
보행자입니다. 보행자. 자, AN 사람이고요. 이게 ped가 발이야, 발. 그래서 이 pedestrian 이게 뭐냐면 보행자입니다. 보행자, 걸어가는 사람. 아이고, 왜 이러지? 지네랍니다. 지네. Centipede가. Centi가 100이란 뜻이에요. Centi. Century 100. 그래서 발이 100개. 지네. 이런 얘기입니다. Centipede. 그 다음에 보행자들이죠. 기다렸다는 얘기죠. 누가? Light change from red. 빛이 왜죠? 빛이 바뀌는 것을 기다렸다라는 얘기입니다. 빨간색에서 녹색으로 이런 얘기죠. 이렇게 가는, 이렇게. 맞죠? From이 출발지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 영작 직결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신입사원들이 모든 부서에서 이것이 권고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신입사원들이 그러면 의미상 주어죠. 우리 신입사원들이 경험을 쌓는다. For our, 아이고, F 이게 아니지. For 우리의 신입사원들, new employee, new 우리의, 아이고 왜 이래. 우리의 신입사원들이 e가 들어가면 당하는 사람이죠. 뭐 하는 거야? 경험을 쌓는 거예요. 그죠? To gain experience. 우리 신입사원들이 경험을 쌓는 것이죠. 쌓는다. 모든 부서에서, 모든 부서에서, 그죠? 어디에서냐면, gain experience. 어? 부서가 어디 있지? 네. 자, 일단은 권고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it, 네, is, 네, 수동이네. 이렇게 쓰면 되겠죠. It's recommended for 뭐뭐뭐 여기 있네, 그죠? 모든 부서에서. 그 다음에 department store. 이게 뭐냐? 그 백화점이죠. 아이고, 백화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E가 들어가서 직원이고요. 여기 ER 들어갔습니다. ER 들어가면은 고용주. ER은 뭐뭐 하는 사람입니다.
Employ 하는 사람이죠. 그죠? 이용하는 사람이죠. 고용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고용주. EE는 당하는 사람입니다. 당하는 사람. 그래서 interviewee. 아이고, 글씨가 좀 이상하네. I N T E R V I E W E E interviewee 하면은 면접을 다 받는 사람. 그래서 P 면접자라고 합니다. 유식한 말로. 면접을 받는 사람이에요. Interviewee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네. E는 당하는 사람입니다. 다 보겠습니다. 자, 아래와 같이 일부 형용사가 비동사의 보어일 경우 의미상 주어를 of로 나타냅니다. 주로 사람의 행동에 대해 칭찬, 비난하는 그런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자, 어떤 형용사냐? 이 형용사는 칭찬이나 비난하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암기를 하면 좋겠네요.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단어가 있습니다. 자, considerate, 이게 이런 뜻입니다. 사려 깊은 거죠. 사려 깊은. 그래서 같은 말이 thoughtful이죠. 사려 깊은. 자, side, 편 다 고려하는 것. CON이 together입니다. 모든 편을 다 고려하는 거니까. 네. 사려 깊은 거죠. 그 다음에 generous, polite, polite 예의 바른 거 쭉 되겠어요. Careless, 부주의하다는 뜻입니다. 다시 부주의한, 부주의한, 무례한 거, 바보 같은 거, 바보 같은 거, 이 잔인한, cruel, 잔인한 거. 근데 이 잔인하다는 단어는 잘 안 쓰이죠. 실질적으로 독해 지문에는 이런 것들. 자, 봅시다. 아, 그 다음에 이 형용사들이 보니까, 됐고요. 자, it was careless. 야, 너 상당히 부주의하구나. 조심성이 없구나. Lose your umbrella again. 우산 또 잃어버렸어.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of일 때, 요거를 비동사로 이렇게, 그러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쓰면 거의 맞아요. 의미가 거의 통합니다. You are careless. You are careless. 이렇게. 그죠? 거의 뭐 되죠. Of 쓰면 되는 거죠. 비동사로 이렇게 바꿔서 내용이 잘 이어지고 그래요. 그러면은 아, 여기 of가 들어가는구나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다 보겠습니다. 이렇게 볼까요? Wise하구나. 너 현명하구나. 이런 얘기죠. 열지 않았어. 요렇게 부정사 부정이죠. Never. Not이나 never to 하면 부정사 부정입니다. 야, 너 열지 않은 걸 보니까 현명하구나. 이메일에 뭐야, 그 부착된 거. 그래서 이거를 첨부 파일. 그죠? Attach가 딱 달라붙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부착해 놓는 물건, 부착물, 그 다음에 애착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애착. 어쨌건 attach 붙이는 겁니다. attach가 하면 뭔가 붙인다는 뜻입니다. attach, 그죠? 붙이는 거야. attach. A T T A C H E 이게 붙이는 거야. 딱 붙여주는 거. D E T A C H E detach는 떼어내는 거야. 그런 겁니다. D는 not bad 반대 뜻이니까. 뭐로부터 온 거냐면 알려지지 않은 소스로부터, 이렇게 PP죠. 알려지지 않은 소스, 출처로부터. 소스, 출처, 근원 이런 뜻이죠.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